돈이 필요해. 고마워. 돈이 필요해.
어? 뭐야? 이, 이걸 왜 나한테 줘? 아이 그 <laughs> 아이 그니까 이걸 왜 나한테 줘?
여기 총이다.
야. <laughs> 내가 요청 눌렀잖아. <laughs> 오케이, 이거 다시 회수.
B의 적 발견.
아, 터졌다.
이 지점 적 발견. 가는 중.
다시 가, 다시 가, 다시 가. 다시 돌려, 다시 돌려.
스파이크가 공격팀 시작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스파이크 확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 뭐해? <laughs> 너무 바보였는데 나.
앞쪽 정찰 중. 스파이크 설치 완료. 어딜 감히?
여기 조심해.
그림자가 간다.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충격 화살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나이스.
내가 활만 잘 쏘는 줄 알았나?
A에서 적 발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섬광탄이다. 재장전 중.
잠깐만, 이거 자리 잘 잡아야겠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아, 진짜 아깝다.
뭐였지? 뭐였지?
앞쪽을 정찰한다.
재장전 중.
은폐, 은폐.
적을 제압한다. 두 명 제압.
찾았어.
재장전 중.
여기야. 충격 화살이다. 알아볼까?
아니, 불이 <laughs> 불이 어떻게 저렇게 들어오냐?
스파이크 설치. 충격 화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보내버렸지.
충격 화살. 알아볼까?
야, 이거. 아, 아.
적 표시 완료. 여기야. 무력화 완료.
뒤에 누구 온다. 아,
적 표시. 여기야. 아직 준비 중이야. 어디든 간다. 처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머리 안 돼, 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.
와, 나이스. 아, 오십밖에 안 들어갔어, 데미지?
내 화살은 언제나 활시 위에 걸려있지.
조금 아쉬운데? 우리 레이즈는 뭐 긁혔나 보네? 어, 뭐야, 여기 문이 있어?
여기 총 발견.
예? 아유. 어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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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해했다, 이해했다. 아, 스킨. <laughs> 아, 난 나한테 선물 주는 줄 알았지.
이지의 영역. 네 상대는 나다.
이야!
완벽해.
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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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와, 이거 어떻게 살았냐? 아니, 뭐야, 이거. <laughs>
수비팀 승리.
야, 이거 어떻게 살았어? 와, 이거 진짜 못했는데. 아, 저 스킨 마음에 안 드네. 저, 저, 쥬라기 월드.
대일로 겨루자.
어, 와, 찾았어. 어떻게 되나 보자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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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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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뭐야? 야, 이거 총 왜 이래? <laughs> 야, 총 뭐야, 저거? 왜, 왜 저렇게 귀엽냐? <laughs> 아.
애써 침착.
<laughs> 아, 뭐 뽀로롱 뽀로롱 해가지고, 아, 힘 빠지네.
충격 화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? 뭐야? 왜 여기야?
여기야.
에?
이거 실례. 여기야. 드론 간다. 그렇게는 안 되지. 여기야. 지역시야 확보.
어, 이겼는데? 에?
끝났군.
아니, 비 뚫는 게 아니었어?
수비팀 승리.
오늘 우린 죽지 않는다.
어휴, 많이 예측 실패인데, 이거는?
그림자 소환.
우와, 얘 스치면 죽는다 이거.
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장전 중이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우와! 우와! 오호호호호. 아, 소바 저렇게 해야겠다. 야, 이 상대 입장에서는 이 쫄깃하네 이거. 어, 어 보였다. 우와! <laughs> 우와! 아, 아, 아깝다. 아, 피만 많았어도 이거 충분히 유리했을 것 같은데. 야, <laughs> 야, 공포, 공포인데 이거 진짜. 와, 진짜 무섭다. 아, 돌렸다. 우와, 이 깜짝아. 어휴, 어휴, 깜짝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돌렸다. 어휴, 어휴, 깜짝 놀랐네, 세이지 보고. 아, 아!
B 장벽 설치.
조용할 거다.
<laughs> 와! 어이, 깜짝아. 세이지를 왜 이렇게 나를 놀래키니? 어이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.
아, 안돼, 바이퍼님.
매치 포인트.
어때, 드론?
<laughs>
지원봇이 쓰러졌어. B지점 적 발견.
어, 아, 튕기면 안 되는데. 아, 실수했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
재장전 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날아볼까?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총 주워야지. 어, 일 초! 제로! 자.
하던 대로 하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어디든 간다.
아, 뭐야. 아, 뭐야. 아까운데, 너무? 와, 깡해체 했구나, 그냥.
명중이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지역시야 확보. 내가 바로 찾았어.
어, 나이스. 예.
날아볼까?
됐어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는 중.
어?
설치. 충격 화살이다.
아, 아깝다. 아, 아깝다. 너무 아깝다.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제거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케이.
충격 화살이다.
깔끔. <laughs> 아, 뭘 이 정도로.
전반전 최종 라운드. 마지막.
각화살만 익혀두면 여러분 진짜 너무 안전하다니까, 소바가.
명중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 번째다. 앞쪽을 정찰한다. 놈들이 저기 있다.
오, 다행이다.
내가 같은 편이라 다행이지? 충격 화살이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 정찰 중.
히히. 아! 아파라. 아, 한 발 맞아서 다행이다. 이번엔 성공하리다. 이번에는 연기해서 쏠 거야.
충격 화살. 충격 화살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리했다. 준비 완료.
예, 막았다.
클러치.
오!
우리 할머니가 잘난 체 하지 말라셨는데 이번만은 예외로 하지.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, 네온님 반응이?
저 가짜를 처치해주지.
아, 아, 이거 네온님 소바 양보해줬어도 이거 괜찮았을 것 같은데. 아, 그냥 한번 볼걸.
시야 확보 중. 적을 발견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
와우, 뭐야. 아, 브림스톤 뭐해?
집중해 소바.
아, 아, 그래요? 아이고. <laughs> 아, 뭘 또 홍보까지.
쉬는 시간 끝.
<laughs> 아, 이거 화살 한번 더 보여주고 싶은데. 으아! 잘 올라갔다. 와, 아, 뭐야, 이게 안 죽어?
공격팀 승리.
아유.
I'm gonna be the one for another one. I don't wanna fear here tonight. Got me. Got me. Got me, got me, got